한소희, 전종서 두 배우님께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캐릭터가 굉장히 강렬하고 세고 멋있는데요. 두 분께서도 이제 어떤 점의 매력에 끌려서 이 영화를 선택하게 되셨는지 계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소희 배우님부터. 네.
네, 일단 표면적으로는 좀 강해 보일 수 있는 캐릭터지만 되게 누구보다도 연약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이중적인 면모들이 저한테는 좀 꽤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어쨌든 이 또래 같은 배우가 만나서 같이 힘을 이끌어 나가면서 영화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과, 그리고 이제 다른 선배님들 그리고 또 여기 안 계신 배우분들의 캐스팅 소식을 듣고도 더 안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네.
네, 저 역시도 버디물이라는 점에서 가장 큰 매력을 느꼈던 것 같고, 대본상에 적혀있는 것보다 숨어있는 매력들이 많아서 그런 거를 찾아내면서 표현할 수 있는 지점들이 많이 있겠다라는 걸 생각을 해서 이걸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혹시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?